단리 5%를 최저로 보증하는 이러한 상품들은 앞으로 전설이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험의 방주TV의 방주일입니다. 오늘은요, 예상했던 시간이 돌아왔어요. 2021년도 4월 달에 DGB 그랑에이지에 대한 변경 공지가 나와서 급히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어떤 개정 공지사항이 나왔는지, 그리고 개정이 되면 연금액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마지막으로 전설이 될 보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언젠가는 꼭 한번 소개할 영상이었어요. 영원한 상품이라는 건 없거든요. 어느 회사든 간에. 어떤 내용인지 바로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4개월 전에 올렸던 영상이에요. 그 당시에 DGB생명에는 100세 시대라고 하는 연금보험과 그랑에이지라는 연금보험 두 가지가 판매가 되고 있었는데 100세 시대가 종료된다는 공지사항이 있었어요. 저는 그때 우리 고객분들께 크게 걱정하지 마셔라. 100세 시대가 없어진다 하더라도 그랑에이지라는 상품이 있기 때문에 연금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더불어서 추후에는 머지않아서 금리가 하락하거나 연금 지급률이 낮아지는 게 반드시 예상되는 수순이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시는 게 유리하다 정도까지는 제가 공지를 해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시간이 좀 빨리 도래가 된 것 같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요, 2021년도 4월 1일을 기준으로 해서 DGB생명은 두 개의 상품의 변화를 주려고 지금 예정 중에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 채널에서 주로 많이 소개해드리는 상품인데요. DGB생명의 그랑에이지라는 변액연금이 있죠. 이 상품이 어떻게 개정이 되냐면 단리 5%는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제가 예상했던 바와 같이 연금 지급률이 하락하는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 100세 시대 연금이 없어지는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크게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지난 12월 달에 DGB생명에서 사업비에 변화를 줄 때도 제가 특별히 공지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업비가 변동이 되던 100세 시대라는 상품이 없어지던 고객분들은 대체 상품이 있고 연금을 정상적으로 확정적인 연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 상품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고객분들께 안내를 해드리진 않았습니다. 사업비가 내려간다 하더라도 연금을 정상적으로 지급받을 수 있는 방법들이 얼마든지 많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연금 지급률이 내려가면서 실질적으로 연금을 지급받는 게 내려가는 게 확정이 되다 보니 이거는 안 드릴 수가 없는 공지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DGB에는 마음든든이라고 하는 종신보험이 있는데 예정이율이 하락한다는 공지가 있습니다. 요거는 추후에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문의 주시면 제가 안내를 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 보실게요.
자, 그러면 연금액이 얼마나 바뀌는지 저희가 집중적으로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은 보험사에서 예정이율이나 연금 지급률을 하락할 때 0.1%, 0.25% 또는 0.5% 단위로 낮추게 되어 있거든요. 보통 0.1%의 연금 지급률이 낮아지면 우리 고객분들이 실제로 연금 지급받는 금액은 약 2% 정도가 감소되는 걸로 예상을 합니다. 만약에 0.25%가 낮아지면 연금액은 총 5% 정도 내려갈 거고요. 그리고 0.5% 정도의 연금 지급률이 하락하게 되면 고객님들이 실질적으로 받는 매월 연금 수령액에서 10% 정도 낮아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보험 상품을 리모델링을 하거나 연금 상품으로 노후를 준비함에 있어서 과거에 전설로 불려지는 상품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보장성 보험에는 여성시대라는 상품이라던가 아니면 종신보험임에도 불구하고 최저보증이 매우 높아서 예적금보다 훨씬 높은 환급률을 지급해줬던 상품들이 있습니다. 이런 상품들은 과거에 준비하셨던 분들은 전설이 되는 상품을 잡으신 겁니다. 연금보험은 어떤 상품이 있었죠? 과거에 6.5%, 7.5%, 많게는 9.5%를 확정금리로 지급해드리는 연금 상품들이 있었죠. 이런 상품들은 전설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한 가지 단리 5%를 최저로 보증하는 이러한 상품들은 앞으로 전설이 될 겁니다. 그 이유는 불을 보듯 뻔합니다. 지금 같은 저금리 저성장 기조에서 단리 5%를 최저로 보증한다라고 하는 거는 보험사가 영구적으로 받아줄 수 있는 그 바운더리에 있지 않아요. 어느 정도 예상되는 매출과 보험사의 이 바구니가 가득 차면 그 구좌는 맞게 되는 게 보통 일반적으로 상품이 운영되는 형태임을 저희가 가늠을 해본다면 이 상품이 언젠가는 종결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시기가 이렇게 빨리 도래될 줄은 몰랐습니다. 자, 단리 5%라고 하는 이 확정적인 수치는 꾸준히 계속 유지가 될 예정에 있습니다만 연금 지급률이 내려가기 때문에 노후 준비를 위해서 연금 상품을 알아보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는 조금 서두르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나온 이 공지는 DGB생명에만 국한된 내용이고요. KDB생명에서도 단리 5%를 최저로 보증하는 양대산맥 상품이 있죠. 그 상품은 아직 변경 공지가 없습니다. 대체로 선도에 섰던 상품이 변화를 주면 한 달 내지 두 달 터울로 같은 상품도 변경이 되기 때문에요. 이 내용을 가늠해 본다면 KDB의 단리 5% 확정연금도 머지않아 변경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 내용은 공지사항이니까 팩트로 말씀을 드렸고요. 상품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제안받기 원하시거나 아니면은 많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부담 없이 연락을 주셔도 좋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 관련 공지는 새로운 정보가 나올 때마다 빠르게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